안녕하세요. 익산 우림가전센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삼성 메인보드 에어컨, 삼성 에어컨 메인보드입니다. 삼성이라고 여기 보시면은 삼성이라고 써져 있어요. 스탠다드 메인 DB41-00738A라고 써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원 자체가 아예 작동을 안되는 그런 고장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리를 해서 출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 온도를 표시를 하는 디스플레이 기판입니다. 이거는 이제 DB41-00928A라고 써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2010년 정도 된 모델인 것 같고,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즘에는 거의 다 이렇게 터치 방식들이 10년 전부터 활성화가 돼 가지고 그런 터치 방식들로 다 돼 있고, 또 리모컨으로 또 작동하는 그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성 에어컨 메인보드죠. 디스플레이 기판이고, 택배로 보내실 때에는 주소와 전화번호, 고장 증상을 잘 적어서 택배 박스 안에 같이 넣어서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건 케이블이라고 하는데, 중간에 디스플레이 기판, 메인보드 기판 사이에 케이블을 잘 보내주셔야 됩니다. 한 가지 또 주의할 점은 요거를 뺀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청소하시는 분들이 가끔 다운로드 쪽에다 꽂아 가지고 여기 PCB 디스플레이 기판을 와이어 황천으로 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도 다운로드가 있고 여기에도 다운로드가 있어요. 헷갈려 가지고 거기다 막 처음에 잘 안 들어가요. 또 어떻게 어거지로 끼다 보면 딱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이거하고 이제 다른 종류가 있는데, 자, 이런 종류가 있어요. 또 이런 종류가 있는데, 요것도 만약에 다운로드 쪽에다가 꽂으면은 직방 죽어버립니다. 예, 다운로드라고 하면 여기겠죠. 여기다 꽂으면 죽어버려요. 여기도 다운로드가 색이 다른 색이죠. 이 잭이 딱 어떻게 끼다 보면 맞아요. 그러면 깔끔하게 죽습니다. 기판이 훅 타요. 그래서 주의를 해서 쓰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현재 한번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이 안 돼서 요거를 이제 고쳐 봐야죠 뭐. 자, 이렇게 여기 이제 여기 락이 있어요. 락을 딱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빼야 됩니다. 근데 여기가 이게 딱 맞아요. 여기 보세요. 여기가 딱 맞아요. 이거 어거지로 집어넣으면 들어간다고요. 들어가는 순간에 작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패널이라고 써져 있어요. 패널이라고. 이 패널이라고 써져 있는 데다 집어넣어야지, 요 다운로드 있는 데다 집어넣었다가는 큰 사태가 발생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는 순간에 완전히 이걸 살릴 수가 없어요. 그냥 요 기판이 죽어버립니다. 아예 홀라당 파싹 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돼요. 저는 이제 이쪽에 점검해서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실수할까봐 저는 여기다 메꿔버렸어요. 이것도 메꿔버리고, 이렇게 메꿔버리면은 아, 여기가 아니었나 보구나 하고 포기를 하고 여기다 안 넣어요. 그래서 제가 메꿔버렸고, 자, 이거는 이제 수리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출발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N이라고 이렇게 출발을 해요. 이쪽에서 LN 220을 출발해서 이쪽에 이렇게 라인 필터를 타고 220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타고 여기도 LN 쭉 타고 들어가요. 이쪽과 이쪽 나눠서 타고 들어가는 거죠. 콘덴서도 양쪽으로 타고 들어가서 들어가는 거고, 콘덴서 여기 라인 필터, 고압 콘덴서, 그 다음에 콘덴사, 바리스타, 여기 보시면은 뭡니까? 브릿지 다이오드, 그 다음에 NTC가 여기가 있죠. 사실 NTC는 이 정도 급에서는 뭐 그렇게 필요가 없는데, BLDC 모터가 이제 들어가는 것 같으면 NTC가 굉장히 필요한데, 이건 뭐 그렇게 NTC 조그마한 거 지금은 넣어도 되는데, 원래 여기 BLDC 짜리가 있기 때문에 그냥 NTC 큰 것이 들어가 있었는데, 원래 작은 거 들어가도 됩니다. 이런 경우는 왜냐면 팬모타가 BLDC 모터가 아니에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팬모타 AC 모터라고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강중약이라고 뭐 그런 식으로 터보풍어는 없고 지금 강중약으로 그렇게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PWM이 있고, 그 다음에 트랜스 있죠. 이 트랜스의 전압이 넘어가기 위해서는, 자, 여기서 여기는 정형파 AC 전압, 여기 이제 브릿지를 넘어가는 순간에 플러스는 플러스대로 여기에 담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대로 여기에 담아요. 그럼 여기 가만히 멍청하게 있어요. 그러면 멍청하게 있으면은 뭐 변동이 없잖아요. 파도를 치게 만들죠. 그래서 이 강뚝을 넘어가 가버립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짜잘한, 여기는 큰 파도, 여기는 짜잘한 물이 떨어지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각 소분해서 찢어서 쓰기, 릴레이도 작동시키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마이콤 IC도 작동시키고 드라이브 IC도 작동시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체가 돌아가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콤은 이 자리에 있습니다. 마이콤은 이 자리에. 산소 구멍이 있잖아요. 숨 쉬는 구멍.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한번 수리를 해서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전원을 넣었어요. 전원을 넣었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수리를 해야 한다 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요거를 한번 빼서 진단을 해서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전원 쪽 라인 쪽이니까 요 라인대로 여기서부터 요 라인대로 한번 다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으로는, 이쪽으로는 이제 휴즈가 있죠. 휴즈도 있고, 자, 휴즈 멀쩡하네요. 자, 브릿지 다이오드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릿지 다이오드. 자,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브릿지 다이오드는 안 죽었어요. NTC 살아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라인까지 별다르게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았다. 그러면 여기서 요 라인 내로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전원을 한번 넣어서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이전에 이거를 너무 막 올린다고 해서 좋은 거 아니니까 오실로스코프 파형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형을 한번 찍어서 어느 만큼의 자, 좀, 찝혔습니다. 네, 찝혔어요. 그러면 이제 한번 작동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기대를 가지고 제가 한번 자, 작동 한번 시켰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실로스코프 파형을 한번 보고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형이 아주 풍신하게 작동을 하는 거죠. 파형이 풍신하게 작동을 해요. 왜 그러냐? 이게 대기 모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안 나옵니다. 대기 모드 상태는. 자, 그러면 전기를 다시 한번 끄고, 자, 전기를 끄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를 끄고 여기 쪽에 이제 잘 꼽아야죠. 자, 전기를 꼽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삼성 제품입니다. 자, 전기를 꼽았어요. 전기를 꼽았어. 자, 전을 넣으니까 여기 불이 들어오면서 땡 소리가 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오실로스코프 파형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형 찍었어요. 파형이 이렇게 간헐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파워를 키면은 쫙 크게 나오죠. 일을 열심히 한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알아가야 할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금방 손이 띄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저런 부분들을 다 체크를 해서 확실하게 수리를 해서 작동을 시켜야 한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온도를 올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온도를 올라가고 내려켜면 내려가고, 그렇죠? 자, 봐요. 아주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민감도가 좋습니다. 자, 여기에 한번, 자, 썼다 켰다 썼다 켰다, 자, 이제 한번 켜겠습니다. 리모컨도 작동이 잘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익산우림가전센터에서 이게 이제 이쪽 뒷면 이쪽에 이렇게 닿으면 꺼지는 수가 있어요. 여기에 여기는 터치 방식 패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터치 방식들이 간섭이 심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익산우림가전센터에서 수리가 완벽하게 잘 됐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